네, 오늘 말씀은 약속으로 사는 사람들, 약속으로 사는 사람들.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죠. 입술의 말은 보이지 않아도 분명히 있는 겁니다. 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은 또한 보이지 않는 우리 믿음으로 이루어집니다. 안 보여도 확실히 있기 때문에 요셉 같은 사람은 상상키 어려운 환난 가운데서도 굳건히 살아남았습니다. 오직 그 하나님의 약속의 꿈이 그에게는 살아남을 수 있는 원동력이 된 것 이외에는 힘을 받을 아무것도 어떤 도움도 없었어요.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의 힘은 그 때문에 죽을 수도 없는 엄청난 힘이요, 또 그 힘 때문에 그 약속이 눈앞에 목도되기까지 그 일을 끝내 이루고야 맙니다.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하나님의 약속으로 사는 사람들이 바로 뜻이 하늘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이야말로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후에 성경의 역사를 이어갈 수 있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도 존귀한 하나님과의 약속을 파기한 첫째 아담, 그 첫째 아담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를 포함한 모든 인류가 길 잃은 자가 되었었습니다. 그 후 하나님은 율법을 주셨지만 율법으로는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는 것이 불가능함을 하나님은 이미 아셨습니다. 길 잃은 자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지킬 수 없죠. 그래서 오직 믿음으로, sola fide, by faith alone, 약속을, 그 오직 믿음으로 약속을 지키고 의로워지는 길을 주셨습니다. 새로운 법을 주신 것이죠. 그런데 이 믿음의 새로운 법은 사실상 이미 그 율법 이전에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로마서 사 장 구 절 이하를 보면 아브라함의 믿음을 의로 여기신 것이 무할례 시였음을 말하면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됨을 말합니다. 그러면서 십육 절엔 더 정확한 표현이 나오죠. 율법에 속한 자, 즉 유대인뿐 아니라 믿음에 속한 자, 즉 우리 이방인들까지를 포함한 모든 믿는 자의 조상이 아브라함이라고 말합니다. 성경의 역사를 가만히 보면 하나님은 항상 이방인의 구원을 마음에 두고 계셨습니다. 약속 하나로 산 요셉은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님을 상징하는 인물이죠. 그가 애굽의 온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과 결혼한 것조차도 우리 이방인과 하나 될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자기들만 하나님의 선민이요 아브라함의 자손임을 항상 자부하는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이런 마음을 깨달으면 요나처럼 분개할 일이죠. 우리만 선민인 줄 알았더니 이방인들도 택하셨어? 하고 퀘스천하겠죠. 게다가 메시아의 족보에 나오는 여인들을 보세요. 율법으로서는 그 이름들을 삭제해 버려야 할 다말, 라합, 우리아의 아내를 택하신 것을 봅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는 소망이 없는 자라도 믿음으로 사람을 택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우린 정말 정말 감사해야 합니다. 이 믿음의 법은 두 번째 아담, 살려주는 영이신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주 하늘나라의 법이 되었죠. 첫 아담으로 말미암아 길을 잃었던 인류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길을 찾게 되었고, 이제는 하나님의 약속으로 우리 몸에까지 임하신 성령님과 동거하며 같이 살게 된 것입니다. 오랜 동안 하나님이 꿈꾸어 오셨던 소원, 당신의 영이 드디어 사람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과 하나가 되었습니까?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에 나오는 사람들, 다시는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 즉 예수님을 위하여 사는 그러한 사람들과 하나가 되셨습니다.
길을 잃었던 시대와 또 길을 찾게 된 시대, 그 이후 하나님과 하나가 된 우리 시대, 어느 시대가 가장 복된 시대입니까? 우리는 복이 터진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천팔백육십 년쯤에 살게 하지 않은 것을 감사 감사해야죠. 지금 바로 이 시각에 우리를 내보내신 이유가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왜 하나님은 뻔히 실패할 줄을 아시고도 사람들에게 율법을 먼저 주셨을까요? 첫째, 율법조차도 지킬 수 없는 너희 연약함을 알아라. 둘째는 그러니 하나님께만 온전히 의지할 것을 배워라. 세 번째, 성령의 내주하심으로만 곁길로 가지 않는 풍성한 삶을 누리는 특혜를 가질 수 있음을 알아라 라는 것이겠죠. 결국 우리 자신은 빠져나가고 온전히 성령님이 우리를 통치하심으로 애초부터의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실 목적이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팔 장 십 절, 나는 저희에게 하나님이 되고 저희는 내게 백성이 되리라. 나는 너희 것이 되고 너희는 내 것이 되자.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특권은 아무나 누릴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 보좌를 자유롭게 드나들면서 교제하는 스페셜 그룹을 만드신 것이죠. 인간된 우리가 정말 놀랍게도 예수님처럼 살 수 있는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사는 것이 뭐죠? 자기 죽음을 아는 사람이 되는 것과 동시에 풍성한 삶을 누릴 줄 아는 이 두 가지를 실천하면서 사는 삶을 말합니다. 자기 부인, self-denial과 풍성한 삶, 이 두 가지는 어느 한쪽이 빠져도 반쪽 복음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기 부인을 배우지 못하면 아무리 풍성한 삶을 산다고 해도 풍성한 삶이 될 수가 없어요. 부딪히기만 하면 요동하게 되니까요. 하나님은 우리들이 하나님 자신처럼 든든하고 반석 같은 요동치 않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을 십일 절을 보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자식들이 좀 성장하고 나이가 들면 부모의 마음을 헤아리게 되죠. 우리도 지금쯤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자식이 돼야 되겠죠. 우리는 우리 스스로 자신의 계획을 성취하려는 실수 때문에 인생이 괴롭습니다. 확실한 장래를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에 비교할 수 없는 거죠. 이 세상의 만백성이 생명은 오직 하나님에게서만 나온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에스겔 사십칠 장 일 절처럼 오직 성전의 문지방 밑에서만 생명의 물이 나옵니다. 보이기에 그럴듯한 곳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만 생명이 나온다는 뜻입니다. 이 진리를 진정 아는 사람은 하나님께만 초점을 맞춥니다. 그리고 온 마음과 열성을 다해서 그분에게서 오는 레마, 계시, 즉 약속을 받기 위해서 항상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그리고는 그 받은 약속을 그를 의지함으로 끝까지 지킵니다. 그 약속 하나를 붙들고 그 약속과 함께 먹고 그 약속과 함께 일하고 그 약속과 함께 잡니다. 이렇게 그 말씀의 약속이 삶의 뼛속까지 뚫고 들어가면 누구나 기적을 이루고야 맙니다. 우리 예수님이 바로 말씀의 약속대로만 사신 분이시죠. 예수님이 시험에 임하셨을 때 하신 일이 It is written, 기록되었으되 라는 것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심으로 승리하셨습니다. 또 귀신도 말씀으로 쫓으셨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육 절에 보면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다 고치셨다라고 말합니다. 공생애의 시작부터 누가복음 사 장 이십일 절 보면요, 말씀을 그 백성들에게 읽어주시고는 그 읽으신 말씀이 오늘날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라고 시작하셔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셔서 사명을 끝내시기까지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 선지자들로 기록된 모든 말씀이 응하실 것을 얘기하셨습니다. 그뿐인가요? 지금도 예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모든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이 주어진 자들이 아니라 아주 말씀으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아멘 하세요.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처럼 말씀이 우리를 만들어 가도록 우리 자신을 내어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로 양보가 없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갑니다. 우리는 doers of the word, 말씀을 행하는 자들이요, 그 말씀의 약속을 우리의 삶으로 살아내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정말 그 약속대로 우리를 만나 주셨고 응답을 또 주셨고 수많은 기적들을 행해 주셨고 수많은 일을 성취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우리 예수님 때문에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 같아서 미리부터 표현키 어렵도록 많은 보화들이 준비된 사람들입니다. 자유함, 치료, 기쁨, 아름다움, 사랑, 휴식, 평강, 또 번영, 행복, 성취 등등 이런 귀한 것들이 다 우리 앞으로 입금되어 있습니다. 입금된 사실을 아는 사람은 가서 찾아 써야죠. 이 모든 엄청난 재산과 보화가 다 하나님의 약속으로 주어진 것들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없으면 죽는 우리의 생명입니다. 아브라함도 야곱도 요셉도 모세도 다윗도 다니엘도 모두 하나님의 약속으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약속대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예수님처럼 우리로 첫 열매가 되게 하셨고, 우리 이거 다 공부했죠? 이 땅에서 하늘이 돕는 믿음의 경주를 달리게 하셨습니다. 세상의 어느 무엇도 이 마지막 부흥을 앞둔 우리 믿음의 경주를 멈추게 할 수 없습니다. 아멘 하세요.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생명이요 사명입니다. 그래서 이 부흥을 이루기까지는 죽을 수도 없고 아플 수도 없고 약할 수도 없습니다. 세상의 어느 것도 우리를 훼방할 수 없습니다. 세상은 오히려 우리 밥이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돼야 하니까 이 하나님이 주신 밥을 우리가 찾아 먹어야죠. 아멘. 오직 우리 마음의 연약함과 부정적인 것들과 병과 어려움들을 극복하며 승리해 나갑시다. 말씀이 가까워 너희 입에 있다라고 하셨으니까 우리 입술에 주신 이 강력한 무기를 제대로 사용하며 살아나가면 하나님은 당신의 하실 일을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천국 식구들에게 너무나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약속을 이룰 자들이 우리 크리스천밖에 없으니까요. 에베소서 오 장 삼십 절, 우리는 예수님의 몸의 지체이며 또 살의 지체이며 뼈의 지체라고 King James Version 성경이 말합니다. 간곡히 부탁드릴 것은 우리 사는 순간순간을 내주하시는 성령님과 분리시키지 마세요. 우리 인간적인 생각과 습관으로 성령님과 따로 행하는 줄 아는 이 잘못된 생각을 다 뜯어고치고 훈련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훈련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성령으로 completely one, 결코 분리될 수 없는 하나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약속으로 매일 매 순간을 살아가며 이 살아감으로 성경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사람들, 즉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후에 한 사람 한 사람이 되는 특혜가 하나님으로부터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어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제까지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살아왔습니다. 어려운 일도 어려움으로 여기지 않고 살 수 있었던 것이 우리 하나님의 그 귀한 약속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최고의 하나님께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고마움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과 같이 우리 모두를 하늘의 뜻에, 그 뜻이 땅에서 이루어진, 하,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 이루어진 그런 일을 우리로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릇들입니다. 기도합니다. 그 약속만 바라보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약속을 이루는 그 날을 목도하기까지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우리로 하나님의 그 특혜를 누리는 그러한 복된 사람들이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